자, 오감 중 미각을 즐길 오늘의 식사 장소입니다.
오, 약간 불판도 있으니까 약간 소고기일까요?
일단 고기야. 아, 맛있는 거 먹어.
약간 샨샨을 우리가 잘하길 잘했네.
우리가 비를 부른 게 아니라 고기를 불렀어.
고기를 불렀어. 어서 고기를 갖다 주시죠.
떨어져라 고기야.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아, こんにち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は.
いらっしゃいませ。
こんにちは.
우리 어떤 걸 먹으러 왔나요, 저희가?
어.
여기는 어떤 가게인가요?
こちらは大山黒牛狭小亭といいまして、えー、その時期によりまして鳥取県のクオリティの高い牛肉を提供する焼肉店でございます。
이거 처음 먹어봐.
나 흑돼지는 먹어봤는데 흑, 흑소는 처음이야.
그러니까.
그럼 코스 요리인가요? 아니면 한 번에 그냥 모듬으로 나오는 건지 궁금해요.
어.
えー、一品一品お出ししたいと思います。
와, 그럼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코스 요리를? 갑자기 왜 그러세요, 피디님 우리한테?
샨샨. 아, 근데 샨샨 진짜 힘들긴 했어. 우리 휴가 받아야 돼.
어, 아 진짜.
포상휴가야 지금.
어.
진짜 샨샨 어땠어?
션션? 아니 나는 쉬울, 진짜 쉬워 보였거든 처음에.
음.
그리고 반복되는 동, 동작이잖아.
음.
최근에 내가 춘 춤 중에 제일 어려웠어.
나도. 그리고 난 허벅지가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난 고기로 내 허벅지를 달래줄 것이야.
그러라?
그러라.
<laughs>
그러라. 너무 배고파.
그러라. 이게 뭐야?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초밥?
이, 이, 이게 뭔가요?
こちらが炙り牛刺し握りでございます。お肉がですね、マルシンというもも肉でございまして。
어떻게 이렇게 센스 있게 내가 허벅지 아팠다고 했는데 딱 허벅지 살이 나와. 아, 또 나오셨다. 먹어봅시다.
이거 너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것 같아. 뭔지 알아? 고기가? 한번 보여드려.
약간 짱구에 나오는 불고기 편에.
어, 불고기 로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샨샨.
음! 음!
이렇게 쫀득해?
아, 그 쫀득해 익힌 거 맞아?
응, 응.
쫀득하게 감겨, 입안에서.
그렇다고 또 육회까지는 아니야.
음.
응. 없어졌어.
음, 사라졌어. 바로 다음 음식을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나왔어?
失礼します。
대박, 마블링 미쳤어.
마블 뭐야?
で、こちらが外平の焼きしゃぶでございます。
야끼샤브?
はい、外平が外もも肉さんじゅうびょう焼いていただいて、で最後おろしポン酢をつけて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다.
타이머치 할래.
어? 타이머치? 그래. 원래 이렇게 정확한 친구가 아니거든요? 진짜 스톱워치 안 쓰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
벅지. 접혔는데, 접혔는데. 이거 펴야 돼, 펴야 돼, 펴야 돼, 펴야 돼.
아, 왜 그래? 펴져 있었는데.
말렸어, 말렸어.
<laughs> 싸워. 왜 그래?
싸가지 보소? <laughs> 도와주는 건데. 뭐라고 했는데?
이십 초 지나갑니다.
네, 뒤집어주세요.
뒤집어.
진짜 미쳤다.
몇 초인가요?
와, 오, 사, 삼, 이, 일. 와, 딱인, 딱인 것 같아.
허벅지를 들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와, 미쳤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이 폰즈 소스에 찍어볼게요.
어, 폰즈에.
음, 음, 먹어봐야 돼.
어때? 진짜?
음, 음. 뭔가 밀도 있어.
그 육향 있어, 육향.
보드라워. 어, 보드랍고 육향이 있어.
육향.
음.
한우는 약간 씹을 때 산미가 없거든?
음.
근데 뭔가 그 산뜻한 맛이 있지 않아?
아, 상큼한.
무에서?
어, 상큼함.
어어. 어어.
오일리함과 살함. 어, 제 언어력에 시청자 여러분께 사죄를 구합니다.
이거. 어. 또 뭐야?
와우.
이게 뭐냐 데스까? <laughs> 나, 나니야?
<laughs> 何ですか?
나니? 나니 데스까?
部位はこちらリブロース、背中の霜降り。
비브루스.
最初に卵を混ぜて、その後お肉を溶いた卵につけて召し上がりください。
음.
아, 아리가
아, わかりました. 자, 스까 스까.
터뜨려가지고.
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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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까.
와.
이 머랭 양이 많은 거에 비해서 고기 한 점이라서 너무 아쉽다.
그니까. 그럼 이거 마셔야 돼, 같이?
어.
아.
제 생각에는 이거 이게 고기가 고기를 먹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닦기 위해서, 아, 설거지용이구나.
수건처럼 닦으라는 어. 음, 소샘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노른자 뭐야? 왜 이렇게 고소해?
음. 음.
어, 진짜 고소해.
와, 이거 머랭을 또 고기에 묻혀 먹기는 처음이야. 와, 오셨.
失礼いたします。
우와. 와.
이게 진짠데?
진짠데? 이게 메인 메인인데?
こちら
와.
와우.
が本日のメインのお肉でございます。本日が特選ロース、イチボ、ランプのさん種類で部位でございます。
아.
아, 그럼 뭐부터 먹어야 돼요?
イチボ、は
이치방.
음.
い、ランプ、ロー
음.
람프.
ス。
아, 자, 그럼 먹어봅시다. 자, 이게 뭐야?
이거부터 혀.
<laughs> 혀가 아니야.
혀였어. 혀라 그랬는데?
설긴 머리살, 허벅지 부위 살입니다.
설깃. 아,
아, 나는 그 우설 할 때 설인 줄 알고 혀인 줄 알았지.
아, 그래서 네가 마음대로 그렇게 생각한 거구나.
그치.
틀렸습니다.
아, 머리.
어? 머리 아니라니까?
설기 머리살. 그래서 머리잖아.
근데 허벅지 살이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대단합니다 진짜. 학습 능력이. 저는 두 점씩 구울래요. 이렇게 익혀줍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이 자태. 우리가 설깃 머리살에 빠졌다?
우리가 설긴 머리살에 빠졌다.
약간 함바그 느낌 있지 않아?
결이 있어.
햄버거의 어, 결이 느껴져.
자, 두 번째 엉덩이 살을 먹어봅시다.
네.
우둔사라 내 입으로 요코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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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미가 더 살아. 스페셜 등심우.
스페셜 등심을
자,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스페셜 등심을 요코소.
스페셜 등심우 요코소. 음, 음, 음.
음,
失礼いたします。
와, 제 식사인 거지, 식사 메뉴.
식사 식사. 진짜 돗토리현에 가족들이랑 오면 꼭 와야 돼.
음. 너무 좋아.
고치소사마 데시타.
고치소사마 데시타. 아, 맛있다.
아, 너무 맛있었어요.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진짜 지금 하루를 날아 가는 맛이에요.
자, 이제 돗토리 여행의 마지막 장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벌써 마지막이에요?
어? 마지막이야?
아, 나 돗토리 아직 다 못 즐긴 것 같은데? 안 돼! 아, 도토리랑 헤어지기 싫다고요.